허허허허허 여러분, 잣됐습니다. 잣됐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여러분, 여러분, 잣됐습니다. 잣됐어. CPI 지수가 방금 발표를 했는데요. 팔 점 육이 나왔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육 분. 아, 모든 종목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자, CPI 지수가 팔 점 육이 나왔다. 아, 정말 답이 없다. 답이 없어. 프리장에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 본장 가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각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아, 그 와중에 씨더블유에 와이아이엔 어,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아, 요 종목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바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아, 모든 종목이 고피를 취급을 하고 있다. 매입 금액은 오천이백오십만이고요. 자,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삼천이백만. 허허허허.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육십일 퍼센트. 허허허허. 아, 여러분, 짰습니다. 짰어. BNKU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BULZ 마이너스 칠십이 퍼센트, 씨더블유비 또이또이 F, 자, 에프에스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FNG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OTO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SOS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 TQQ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 YN 마이너스 사십팔 퍼센트 처맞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 아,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지금 CPI 지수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CPI 지수가 팔 점 육이 나오다니. 아, 이게 꿈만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가 있죠? 여러분, 이건 아마도 물가 상승, 이 기름값 때문입니다. 자, 이번에 상승을 함으로써 예측이 불가능하다. 자, 물가 지수가 꺾이는 게 아니라 다음 달에도 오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차트 분석이 필요하겠습니까? 종교장 하면 개박살 나는데 여러분. 자, BULZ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쳐맞고 있고요. 연속으로 만원, 이만, 오만, 육만, 칠만 원, 오만, 사만 원, 삼만 원 계속 십 일 동안 물타기를 한 결과 끝내 하락이 나오고 있다.
아, 씨부랄 진짜 답 없다. 고점 대비 팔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니가 빅테크 맞나? 자, 티큐큐 현재 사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요. 사 퍼센트 양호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정규장 하면 십 퍼센트 빠집니다, 여러분. 각오하십시오. 스토캐스틱 슬로우 우물에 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스트레스 에스오에스 오 퍼센트 양호합니다. 오 퍼센트가 아니고 십오 퍼센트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십오 퍼센트 각오를 하셔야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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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에서 인버스를 타야 하나 고민이 많습니다, 여러분. 에스큐큐 현재 이 사 퍼센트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모든 종목을 손절을 때리고 에스큐큐를 타가지고 이틀 동안 오늘 하루 보유했다가 다시 월요일날 다시 매수를 할까 정말 정말 고민이 돼서 미쳐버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프리장에서 그나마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언제까지 개미 꼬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각오하셔야 합니다. 오늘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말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아, 아, 정말 숨도 안 쉬집니다, 여러분. 제가 에프엔지오 이 퍼센트 하락하고 하고 있는데요. 바이두 알리바바 때문에 상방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결국 오늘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할 거다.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매수를 해야 하나, 어떻게 하지, 많은 고민과 갈등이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매도를 해가지고 어, 오늘만 십오 퍼센트 급락이 나오면 애프터장에서 다시 재매수를 해야 하나, 아니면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하고 손절 때려가지고 모든 종목을 손절 때려가지고 인버스 티큐, 인버스 에스큐큐에 타가지고 오늘 단기적으로 상승을 맛봐야 하나, 많은 고민과 갈등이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자, 현재 장기 투자자 나만사면물린다는데요. 다시 멘탈 잡고 다시 분석에 들어갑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어쩔 수가 없다. 자, 여러분, 자, 매수를 할 건데, 자, 이 가격이 아니죠. 요 가격에 오늘 오만 원 일곱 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지정가가 아니, 자, 엘오씨로 매수를 하겠습니다. 당연히 오늘 십오 퍼센트 급락을 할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고일라면 십 퍼센트 예상가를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엘오씨로 종가 베팅을 하겠습니다. 아, 진짜 엘오씨 매수에 그려놨다. 아, 이왕 장기 투자자 마음먹은 이상 한 방향으로 가야지 왔다리 갔다리 안 하기로 했습니다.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예상하고 있지만 계속 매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단단히 각오를 하십시오. 자, 인버스 타고 싶은 분들 인버스 타십시오.
자, 레버리지 장기 투자자 하신 분들 하시고요. 그다음 오늘 매수를 하고 싶은 분들은 엘오씨 매수를 걸어놓고 절대 몰빵이 아닌 소액으로만 걸어놓고 다음날 원래 하락이 너도 엘오씨, 그 다음에 엘오씨, 계속 엘오씨만 걸어놓으십시오, 여러분. 자, 이번에 전략은 이제 엘오씨 전략입니다. 엘오씨 정가 베팅입니다, 여러분. 너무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방송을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망했다. 망했어. 내일 아침에 곡소리로 방송하겠습니다. 늘 함께하겠습니다.